1936년 5월 1일 날마다 그 시인을 만났다. 학교에서 돌아온 길 거기 어디서 기다리고 있는 그를 만났으며 우리 집에서 나오면 그부 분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그 <laughs> 시인 <laughs> 걸을까? 읽어봤나? 아, 그 시를 읽고 꽃나무는 제가 생각하는 꽃나무를 향해 나아가지만 도달하지도 그렇다고 좌절하지도 못하는 그 모습에 마음 참 아팠어요. 사람들은 시죽에도 먹기는 배게 망측한 말장난은 그만하라고 하던데. 어, 그럼 필부들말을다 들어가면서 어떻게 시를 쓰려고 그래요? <laughs> 필부들이다. 이만 들어가지 아, 벌써요? 내일 또 보지 저기... 걸을까? 오늘도 방콕링 끝에서 끝까지요? 좋지 <laughs> 읽어봤나? 그 글을 읽고는 미친코시 백화점이 떠올랐어요 어째서? 백화점 천장이요 백화점의 천장을 바라보면 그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역시 Saga coming 지 o 좋지 이거, 한... 봤는데 거울 때문에 나를 만지지는 못하지만 또 동시에 거울로 인해서 나를 볼수 있게 하는 그점이참 좋았어요 마치 거울이 연결시켜 주지만 또 동시에 단절시키 이거, 이거, 이이 만습니다 우리 같이 죽을까? 우리 뭔데 갈까? 우리 같이 죽을까? 어디 먼데 갈까? 우리 같이 죽을까? 어디 먼데 갈까? 우리 같이 죽을까? 어디 먼데 갈까? 우리 같이, 왕량한 사막의 골짜기에서 왕왕한 고독감 속에서 유일하게 분이 못 되는 선생님을 다 알겠어요.